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최근에 주식시장 많이 힘드시죠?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래도 어제 조금 해외 증시가 좀 좋아지는 반면에 지금 장 개장하고 나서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국내 주식은 뭐 언제든지 뭐 좋았던 적도 있지만 안 좋았던 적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이 시기도 여러분들 다 이겨내실 수 있고요. 지금 뭐 금투세라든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지금 장이 많이 안 좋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 개별 종목에 대한 모멘텀을 잘 보셔야 되고요. 보통 이런 코스피나 지금 뭐 코스닥, 그 다음에 뭐 나스닥 이런 지수에 따라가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보다는 개별 종목으로 좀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상승 여력이 있고 모멘텀이 있는 이런 종목을 잘 체크하셔서 매수하는 게 아마 수익에 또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이 대봉엘에스 이거를 가져왔고, 지금 어제도 상한가 찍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도 지금 장 시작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이슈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 대봉 엘에스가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와 그 다음에 이제 신고가 돌파 후의 움직임, 그다음 매수 매도의 전략, 요거 위주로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으로 장 시작을 하고 있고요. 시작과 동시에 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아마 어제 상한가 풀리고 나서 한 번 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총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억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주로 이제 의약품의 원료와 그다음 화장품 원료 이런 걸 이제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연물 소재를 기반으로 해서 뭐 질병 치료에 사용되는 이런 의약품에 대한 주성분 이런 것들을 이제 제조하는 회사로 최근에 좀 큰 이슈가 있죠. 바로 이제 비만 치료제. 요즘 비만 치료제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비만 치료제인 리라글루타이드 요거를 포함한 여러 치료제를 개발하면서 현재 뭐 세계적으로나 뭐 우리 국내에서나 좀 이 시장에 대해서 입지를 좀 많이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 최대 주주는 이제 박진호 대표죠. 박진호 대표가 지금 최대 주주입니다. 자, 여기까지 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지금 제가 이제 뒤에서 이슈 체크랑 차트 분석을 할 겁니다. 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제 투자 전략이라 해서 이제 신규 매수자분들, 그 다음에 기존 매수자분들, 이분들을 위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준비한 거거든요. 대응 전략을. 이제 신규 매수자분들은 지금 상한가 돌파하고 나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떠한 매수 전략으로 다가가야 되는지 요거에 대한 정리와, 그다음 기존 매수자분들은 뭐 물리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뭐 내가 불타기를 해서 어떻게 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시나리오를 세 가지씩 준비를 해놔서 뭐 상승했을 때나 횡보했을 때나 하락했을 때 요거에 대한 대응 전략이니까 위에 번호로 대봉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대응 전략 공략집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뭐 안 받아도 소-, 뭐 받아도 사실은 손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대봉이라 보내주시면 그냥 무료로 그냥 넣, 보내드리는 거니까 보시고 참고 한번 해보세요. 원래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분 사람들이 분석했던 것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문자 보내셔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큰 이슈가 있죠. 그래서 어제 요 이슈로 많이 이제 상한가를 이제 찍었는데요. 일단 대봉 엘에스가 강력한 호재로 볼 수 있는 거는 이 인도, 인도 제약사와 이제 위탁 계약, 위탁 개발 생산을 이제 계약을 추진했죠. 그래서 이제 비밀 유지 계약을 해가지고 지금 인도 제약사랑 위탁 개발 생산에 대한 계약을 추진하면서 이 비만 치료제의 주성분인 이 리라클로타이드와 새로운 핵성, 합성 방식으로 이제 제조하는데요. 요거를 이제 성공하면서 지금 이제 인도랑 이제 계약 체결을 하면서 지금 상한가를 찍었죠. 이 비만 치료제가 지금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이천삼십 년까지 뭐 백조 규모로 성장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비만 치료제 자체가 뭐 세계 점유율이 한 사 위 정도 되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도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리라클로타이드는 원래는 이제 당뇨병 치료제로 해서 지엘피 원, 지엘피 원이라는 이런 유사 계열의 이런 성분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노보노디스크의 이제 삭센다가 있죠. 삭센다. 이 삭센다가 있는데 이 삭센다 치료제는요, 우리나라에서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넘는 이런 고가 치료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없어 못 파는 품귀 현상이 일어난 이제 비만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리라, 리라클로타이드가 이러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 이런 대표적인, 어, 지금 치료제인데, 이게 이제 시월 달이죠. 시월 달에 이제 출시되는 위고비. 위고비가 지금 노보노디스크에서 삭센다 다음으로 나온 비만 치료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십사 킬로그램 감량을 하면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건데, 이게 만약 우리나라에 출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파급력이 커질 수밖에 없죠. 게다가 이, 이 위고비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없어서 못 파는데 현재 이게 백팔십만 원 정도에 이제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는 올라갈 겁니다. 근데 얘가 아무래도 치료되다 보니까 의사에 대한 처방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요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 병원에서도 얘를 어떻게 해서든 가져오려고 하겠죠. 그렇게 되면 병원에 대한 매출도 올라갈 거고요. 그럼 당연히 요거를 가져오는 뭐 유통사라든지 아니면 요거에 대한 성분을 제공하는 이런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가 테마주로 자리 잡혀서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시월 달이기 때문에 얘가 출시가 되고 나서도 기대감이 올라갈 거고, 이거에 대한 판매량에 대한 실적도 나오겠죠. 그럼 앞으로 대봉이나 이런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노보노디스크에 있는 이 위고비라든지 이런 비만 치료제 매출이요, 상반기만 해도 이십육 조입니다.
이십육 조. 이십육 조에 유통되는 거라 이 비만 치료제 지금 테마주로 대봉엘에스가 지금 꼽히고 있는 건데, 최근에는 또 이제 피부 친화 신기술로 해서 피부 접착 기술을 이용해서 그 국소 상처 관리를 관리할 수 있는 이 접착성 하이드로겔, 접착성 하이드로겔을 또 개발을 했죠. 그렇게 하면서 또 대봉엘에스가 첫 번째 상승을 이십 퍼센트 정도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십육 조 매출 정도 되는 이 비만 치료제가 우리나라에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천삼십 년까지 백 조 규모, 그리고 이십육 조를 출시한다. 게다가 대봉엘에스가 아까 한 이천삼백억 정도, 이천삼백억 정도 되는 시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에 유통된다라고 하면 매출이 이십육 조 일으켰기 때문에 아마 시총은 굉장히 올라갈 거고 주가는 그에 맞게끔 아마 대폭 상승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상승의 초입 단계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제 이 중요한 매물대들 있죠. 이 거-, 높은 거래량과 함께 이 중요한 매물대들을 강력한 양봉으로 해서 그냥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물량들을 다 소화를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신고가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당장의 이런 조정보다는 저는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눌린다고 해도 상승을 바라보는 게 일단 맞죠. 그래서 신규 매수자분들이 지금이라도 탑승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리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기존 매수자들은 지금 불타기를 해서 그냥 완전 컨덤 점프, 나의 자산을 컨덤 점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exit를 하고 나와야 되는 건지, 이게 이제 고민되실 거예요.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도 봐도 지금 외국이나 기관이 좀 많이 사들이고 개인도 많이 사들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수급들은 지금 진짜 상승을 위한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으로는 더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지만 이제 신규 매수자분들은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 기존 매수자분들은 지금이라도 불타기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지, 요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 위에 번호로 대봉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신규 매수자분들에 대한 전략과 기존 매수자분들에 대한 전략을 통해서 지금 이 시나리오를 만들었고, 지금 대봉 엘에스가 목표 가격, 그러니까 exit하는 가격이죠. 이 목표 가격을 어떻게 제가 잡았는지에 대한 시나리오도 세 가지씩 준비했으니까 위에 번호로 대봉이라고 보내주십시오. 그럼 매수 매도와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과 내가 얼마에 exit하고 나와야 되는 전략까지 다 남겨놨으니까 위에 번호로 그렇게 보내, 대봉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어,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아마 장 시작하고 나서도 지금 갭상승으로 돌파를 해서 한번 눌렸다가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여기 보이시죠? 사-, 지금 갭상승을 하고 일정 구간에 저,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돌파했다가 눌려주는 모습인데, 아마 여기서 저는 한 번 더 눌리기보다는 위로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 지금의 영역은 거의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은 지붕을 목표 가격을 잡아놓긴 했지만 끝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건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제가 영상에서 대봉 엘에스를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남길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대봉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죠. 게다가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다음 제약바이오가 알테오젠이 지금 코스닥 일 위 종목을 차지하면서 제약바이오 강세가 나오고 있어서 지금 이제 연말 되면은 바이오시밀러 특허권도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이 블록버스터급이 거의 오십사 개 정도 되는 의약품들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삼십삼 년까지 십 년간은 이 제약바이오에 대한 바이오시밀러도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이쪽에 많이 이제 수급들이 많이 몰릴 거, 몰릴 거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를 담당하고 있는 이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앞으로 일 년간은 상승을 보여줄 거고 지금은 초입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금리 인하 수혜주로 제약바이오 쪽들이 많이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봉 엘에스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다음 영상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